손야희.
안녕하십니까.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만들고 제 이름은 야희입니다. 자, 야희. 저는 역해로 갈 거고요. 음?
私の声が
아니요, 잘 안 들려요.
そう、こちらです。
오. 지금은 조금 우중충한 느낌이죠. 오. 야희, 제 목소리가 들리나요? 네. 저는 모든 것을 관장하는 자. 당신은 이윽고 진정한 용자로서 제 앞에 나타나게 되겠죠. 그러나 그 전에 저에게 가르쳐 주었으면 해요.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자, 제 질문에 솔직히 대답하세요. 준비됐나요? 네! 질문을 시작하겠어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솔직하게 대답하세요. 그러면 제가 당신을 더 잘 알게 되겠죠. 여신님이 잘 알아서 뭐하게요? 당신에게 인생이란 따분한 것인가요? 아니 잠깐만요. 인, 인생이란, 네, 인생이란? 아, 아니요. 항상 다이나믹하죠. 곤경에 처한 사람을 발견하면 절로 도와주고 싶어지나요? 도와주고는 싶어 합니다. 이것저것 생각하다가 잠들지 못한 일이 자주 있나요? 그죠? 생각이 좀 많죠. 꿈도 자주 꾸고요. 친분이 별로 없는 사람과 있으면 지치나요? 예. 몸을 <laughs> 움직이는 것을 좋아하나요? 아니요. 친구는 많은 편인가요? 친구요? 없는데. 여기 계신 분들. 그런가요? 이제 당신에 대해 조금 알 것 같아요. 이게 마지막 질문이에요. 아, 마지막 질문이라는데 왜 나를 이런 곳으로 보냈을까? 어, 돌아가시려고요? 네, 이런 곳에 있고 싶지 않아요. 그럼 또 오세요. 뭐야, 그냥 나갈 수도 있었어? 저는 모든 것을 관장하는 자. 이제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이해한 것 같습니다. 야희, 당신은 어지간히 만사태평인 것 같군요. 어? 매사에 얽매이지 않고 다양한 일을 천천히 생각을 들여 생각하죠. 그건 그것대로 <laughs> 괜찮지만 재촉을 받으면 당황한다는 약점도 있어요. 아니, 여신님이 어제부터 자꾸 나를 나를 자꾸 막, 막 파헤치네? 당황했을 때 당신은 여러 실수를 하게 될 거예요. 아이씨. 그러면 남들에게 바보니 얼간이니 하는 말을 들을 순 있겠지만 이것이 당신의 성격입니다. 슬슬 밤이 새겠군요. 당신도 이 잠에서 깨어날 때가 됐습니다. 어, 좀 걱정되네. 만사태평이면 뭔가 안 좋을 것 같은데. 그것은 야희가 열여섯 살이 되는 생일에 일어난 일이었다. 적어도 이 아이가 조금 더 자랄 때까지.
화산에 간 뒤로 오르테가님의 자취는
아니, 야희는 머리에 <laughs> 왁스를 몇 개나 쓴 거야? 누워있는데도 저러네. 잘 잤니, 야희? 벌써 아침이란다. 오늘은 아주 중요한 날이야. 우리 할아버지 말하려고 했으면서 말도 안 하셔. 와! 야, 이건... 아, 이게 너무 아쉽다. 이게 진짜 화질이 좋거든요. 근데 송출 한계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걸 보여드릴 수 없다는 게 참 슬프네요. 와.
잘 와주었네, 용감한 오르테가의 자식 야희. 이미 어머니에게 들었을 터. 자네의 아버지 오르테가는 전투 끝에 화산에 떨어져 목숨을 잃고 말았다네. 그런 아버지의 뒤를 이어 여행을 떠나고자 하는 자네의 바람, 기쁜 마음으로 허락하겠노라. 허나 혼자서는 자네의 아버지 오르테가의 불운을 답습하게 될지도 모르네. 마을 주점에서 동료를 찾고 이것으로 동료들의 장비를 갖추도록 하여라.
왕이 째째하게 오십 골드밖에 안 주죠?
어, 야희님, 여행을 계속하려면 언젠가 도적의 열쇠가 필요해질 겁니다. 방금 오십 골드 드린 거 어, 우리가 성을 좀 호화롭게 증축하려고 하다 보니까 에, 돈이 없어. 당신에게 줄 돈 없으니 그걸로 만족하셔. 일단 이거 설명이나 들으셔. 왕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선 루이다 주점으로 가서 함께 여행할 동료를 모집하십시오. 에, 이번 왕궁은 금으로 도배해보자고. 헤헤, 좋아요.
아리아한? 나 기억했어. 언젠가 내가 이 왕궁 내가 털 거 다 털면 불 지르러 온다. 자, 일단 동료를 만들러 가기 전에 마을을 털겠습니다. 분명히 뭔가 있을 거야. 밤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여기는 밤에 들어갈 수 있는 곳인가 봐요. 어? 우물 안에 집을 지어놓는 미친놈이 어딨어. 메달 저택. 메달을 모아오래요? 저 아저씨가? <clears throat> 랜턴 들고 다니는 거 너무 귀엽죠? 이게 어두운 곳에서는 이렇게 랜턴을 들고 다니나 봐요. 너무 귀엽다. 마왕보다 그냥 왕을 때려잡는 게 <laughs> 나을지도? 일단 우리 동료를 자, 안녕. 어서와 야희. 드디어 이때가 왔구나. 아무튼 이미 알고 있겠지만 이곳 루이다 주점은 여행자들이 동료를 찾으려고 모이는 주점이야. 여기에는 야희의 여행을 도와줄 모험자들이 많이 있어. 동료가 필요하면 내게 맡겨줘. 찡긋.
아이 미친 마법사 로미오 성격 경박함 마고트 승려 성격 반항아 반항아 왜 저래 저 마법사 라인 저 왜 저래 쟤네. 됐어 나 안 데려가 쟤네 다.
가보자고.
야희, 무엇 때문에 발버둥 치며 살려고 하는 거지? 멸망은 나의 기쁨, 죽어가는 자는 아름답지. 음, 자, 내 품 안에서 생명의 불씨를 꺼트리거라. <laughs>
싫다 더빙. 도구에서 알키미 나해야 돼. 어, 이렇게 공격을 하는데 매베기로 때려요. 흑기 매베기. 어, 내 좋은 효과를 다 없애버렸네. 어, 빛의 구슬 사용해야 됩니다. 빛의 구슬 사용하고 야이는 빛의 구슬을 높게 들었다.
오, 내 방어력을 없애는 방법을 알고 있었을 줄이야. 허나 부질없는 짓이야. 내 손아귀 안에서 발버둥 치며 괴로워하도록 해라. 아.
자, 좋은 걸 또 없애놨으니 알키미 하나 빨고 그 다음에 명상. 아, 빙결파동을 매베기로 쭉쭉 갑니다. 이게 매검을 착용한 상태에서 매베기를 쓰면은 네 대씩 때려요. 저 노, 노란색 글씨 보이죠? 이제 조마 <laughs> 조마 너 조마조마 할 거야. 오, 회심 터졌다. 어, 저, 저 주황색 떴어요. 명상 한번 해주고.
끝. 라스트 보스 끝.
야희, 훌륭히 나를 쓰러뜨렸구나. 하지만 빛이 있는 한 어둠도 존재하는 법. 내게는 보이는구나. 다시금 찾아올 어둠 속의 위협이. 이미 그 조짐은 태어났다. 하지만 그때 너는 이미 늙어 사망한 후겠지. <laughs> 아, 힘들어. 이제 가네. <laughs> 야희, 소식을 듣고 자네가 돌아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다네. 혼자서 하는 싸움은 결코 만만치 않았으리라. 근데 진짜 일 대일로 붙을 줄이야. 거의 뭐 이거 제정신이 아니었어. 뭐 어쨌든 대마왕이 사라진 탓인지 다른 세계로 이어져 있던 구멍은 닫혀버린 것 같네만.
그러면 나 이제 엄마 보러 못 가네요? 엄마는 남편도 잃고 자식도 잃은 거네?
뭐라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 그건 뭐, 어, 뭐 그건 네 사정이고. 뭐 하여간 자네에게 이 나라에 전해지는 진정한 용사의 증표 로토의 칭호를 하사하겠노라. 야희, 아니 용사 로토여. 자네의 이야기는 로토의 전설로서 영원히 전해져 내려가리라.
이렇게 로토의 칭호를 얻은 야희는 이곳 아레프갈드의 영웅이 된다. 하지만 축하 연회가 끝난 후 야희의 모습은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다고 한다.
어? 왜?
그리고 그녀가 남기고 간 무기와 방어구는 로토의 검과 로토의 갑옷으로, 성스러운 부적은 로토의 증표로 후세에 전해졌다고 한다.
와! End Act by 야희. <gasps> 대박! 뭐야? 어? 어, 저거 용의 신, 용신 알이다.
여왕님, 당신의 자식을 세계를 통치할 위대한 용으로 키우겠습니다.
저게 그거구나! 원투 보스!
모두 제게 맡기십시오. 저 하곤에게.
오, 야희. 용사 로토의 피를 이어받은 자여. 먼 옛날 전설의 용사 로토는 신으로부터 빛의 구슬을 부여받아 이 세상을 덮고 있던 마물들을 봉인했다고 하네.
어. 어! 잡았다! 오늘은 드래곤 퀘스트 투 시작합니다.
배신간 하군의 군단이 우리 문부르크의 성을... 뭐, 뭐요? 하, 하군이 쳐들어왔단 말인가?
제가 학원이었어? 와! 뭘 어떻게 키웠길래 애가 저렇게 삐뚤어지게 컸대? 아, 맞네. 그래서 드래곤 퀘스트구나. 그래서 드래곤 퀘스트였구나. 와.
그리고 부제가 전설의 시작이었던 이유가 이 용사가 시작이었다는 얘기죠.
와. 개쩐다. 이야. 진짜 대박이다. 일단 세이브하고. 이야, 진짜 소름. 아, 이게 one two를 꼭 해야 되네요. 이야. 오! 야희 로터래요!
영차, 영차.
오, 케토스! 오. 고, 아, 이거 공간이 지금 파괴되고 있는 거구나. 야, 달려, 이 고래야! 그 평소에 다이어트 좀 하지, 씨! 됐나? 나왔어? 아, 됐어. 좋았어.
이제 이 세계를 위협하는 자는 없다. 길고 긴 여행이 드디어 끝난 게야.
선대 용사 루슈님의 시대부터 계속된 시간을 초월할 싸움. 정말로 긴 모험이었어요.
어?
이런 기쁜 순간에 심각한 얼굴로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그 반점에 무슨 문제라도 있어? 그래, 도와주고 싶은 거구나, 그 사람을.
세니까?
가자, 그녀에게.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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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당신은
어? 에? 저게 전수가 가능한 거였어? 용사의 문장이?
설마 날 그때로?
나도 했으니까 당신도 할 수 있어요. 이런 건가? 용사의 문장이 전수가 가능하다고? 아니 그리고 왜 시간의 오브가 원래대로 돌아와 있지? 저거 원래 깨부서져 있었는데? 뭐야 저거. 아니 그럼 타임 워프를 몇, 몇 번씩이나 할 수 있었던 거야?
고마워요, 용기 있는 자들이여. 사랑하는 사람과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아니 그럼 무한 과거 회귀가 가능한 거잖아. 사신을 쓰러뜨리고 세계를 구한 야희 일행은 각자 고향으로 돌아가 평화로운 나날을 보냈다. 그러던 어느 날.
안녕 야희, 잘 지냈어? 오랜만이에요 야희님. 사신 니즈젤파와의 싸움 이후로 처음 뵙네요. 음, 오늘은 사신 토벌을 완수한 뒤로 삶의 활기를 잃은 널 위해 기쁜 소식을 들고 왔어. 야희님, 기억나세요? 현자 세니카님이 사신을 봉인하고 용사의 검을 거목에 봉납했던 거요.
아, 나도 봉납하러 가야 된다고?
그 검은 로토 제타시아의 희망의 상징. 그래서 저희도 세니카님처럼 용사의 검을 생명의 거목에 봉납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세계의 명운을 쥔 용사의 검을 어수룩한 너한테 맡겨두기 불안하니 거목한테 관리를 부탁하자는 거지. 그래서 어때 야희? 생명의 거목까지 가는 짧은 여정이지만 다시 한번 우리랑 여행하지 않을래?
쉽네 이거. 가져가! 다 뺏어라, 다 뺏어. 어? 에휴. 그래, 니꺼, 니꺼 해라, 니꺼 해. 에이, 퇴퇴퇴, 씨.
음, 어. 이왕 세계를 구한 거 좀 잘 좀 살아볼라 했더니만 결국엔 저렇게 뺏어가네, 저씨. 뭐야? 어? 누구세요?
드디어 만났군요. 빛의 아이들이요. 저는 생명의 거목의 또 다른 모습. 한때 성룡이라 불렸던 자. 아득한 옛날, 저는 사신 니즈젤파와의 싸움에서 패배해 목숨을 잃었습니다. 생명의 거목이 되어 이 세계를 만들었습니다. 저와 성대 용사 로슈도 이루지 못한 사신 니즈젤파 토벌을
노가다를 덜 하셨군요.
야희, 당신이야말로 로토 제타시아를 구한 진정한 용사. 당신은 앞으로 로토의 용사로 후대에 전해져 사람들을 잇는 희망의 다리가 될 것입니다. 로토의 용사 야희여, 빛이 있는 한 어둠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뭐라고?
오랜 시간이 흐르면 또다시 어둠으로부터 누군가가 나타나겠죠. 만약 제가 어둠에 떨어지면 그때는 부디 이 검을 들고 지나간 시간을 찾으십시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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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아니 잠깐, 쓰리에선 내가 초대 용사 아니었나?
아니, 뭐지? 왜? 왜? 왜 쓰리가 나오지? 쓰리보다 더 저, 지나간 시간을 찾아서. 세니카가 돌아갔잖아요. 세니카가 돌아갔네. 어쩐지 로슈가 로토랑 닮은 이유가 그건네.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원, 투, 쓰리, 포 나온 이유가 지금 세니카가 돌아가가지고 그 이후의 이야기가 이렇게 됐다인 것 같아, 지금. 그거네. 맞네. 와, 대박. 그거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거 같은데?
와.
맞네. 맞네. 얘 돌아와가지고 로토 살리고 쓰리가 시작되는 거네. 와, 진짜 대박이다. 우와. 와, 이걸 이렇게 연결시켜? 빨리 달려가, 이거 사! 살려! 쟤 살리라고! 뭐, 왜 못 찾는 거야? 뭐, 어디, 어디에 떨어진 거야? 빨리 뛰라니까. 그래, 어쩐지 너무 로토랑 닮았더라, 로슈가. 아, 대박. 그럼 이 시대엔 용사가 두, 두, 두 명인가? 어, 쟤네 아이는 진짜 엄청 세겠다. 양손에 문양 있는 거 아니야? 와, 대박. 진짜 대박. 맞잖아! 쓰리 내용이잖아! 저거 우리 엄마잖아요! 아리아 한에 있는 우리 엄마! 왜 쓰리는 이렇게 안 만들어줬어?
일어나렴? 내 사랑스러운 아가. 오늘은 네가 처음으로 성에 가는 날이잖니.
조금 남았어.
로우님, 야희, 뭔가 알아내셨나요?
아, 그게 말이다만. 아, 어이, 거기 계신 부인, 괜찮다면 잠시 말씀 좀 물어도 되겠습니까?
뭐, 망가 자네들은 이런 데서 멍하니 있다가 몸이 황금으로 변해도 난 모르네. 오!
어,
어이, 어이 잠깐만. 어, 자네 혹시 까미 아닌가?
절 아세요?
아유, 그게 무슨 소리야. 다 잊은 게야? 아이고 자식고 자네는. 아이, 아유, 아유, 이럴 수가 있으나 이, 이건 아유,
어, 잠깐 할머니, 어, 왜 그래요?
어, 어이구, 기어이 나까지 감염된 거구만. 어, 아!
더빙이 너무 찰떡이었어.